6개씩.
10세트.
10세트?
네.
60개만 하자고?
네.
너무한데. 그럼 자세부터 한번. 봉 몸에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빨리 봉 연습하고 뛰게.
네.
싸다 보면 이거 허기가 못 같더라니까. 땡길 때 자세를 정확하니 궁뎅이가 먼저 움직여야 돼. 궁뎅이가. 어? 그래야 궁뎅이를 뒤로 빼는 연습을 했다가 앞으로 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한 것이 운동이요. 위아래로 한 것이 스쿼트고 앞뒤로. 이게 평상시 인사를 잘해야지.
인사.
퉁퉁 내려놓지 말고.
오늘 살아 계셨네요.
뭐?
오늘 계셔서 인사하셨네요.
빨리빨리 안 해. 어영부 시간 보는 거 봐라. 야, 쥐는 힘만 필요한데 우리는. 내가 먼저야, 네가 먼저야?
선생님이 먼저.
내가 먼저.
네.
벨트는 왜 벨트를 하고 오지?
혹시 모르잖아요.
너무 안전빵 하려고? 야,
저도 오래 살고 싶습니다.
뭘 오래 살아. 살 만큼만 살면 되지.
무려 16년 살았습니다.
올라올 때 등이 굽지 않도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개, 두 개를 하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하면 돼. 엉덩이 먼저 뒤로 빼. 엉덩이 안 빠져. 그거 이상해져. 깔짝깔짝 어깨로 내려갔다 올랐다 하지 말고 허벅지, 골반, 뒤에 엉덩이로 인사를 해. 고개 들지 말고 숙여. 고개를 들지 말고 숙이라고. 고개를 들면 목이 들어 올라가면서 가슴도 앞으로 세워지면서 다 일어서져 보니까 궁뎅이로 고관절로 정확한 자세를 만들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등이 안 굽게 하려고 지금 이거 되는 건데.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무겁냐?
아니요.
안 무거워?
잘 모르겠어요.
몰라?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오래간만이지만 날마다 맨날 해야 돼. 원래는 맨날 이틀에 한 번씩. 자세 정하세. 자세가 제일 중요해. 자세가. 허리 아파 너. 그러면 방금 허리가 굽었어. 하나, 고개 숙이라니까. 둘, 몸하고 고개하고 동시 일직선. 셋, 넷, 다섯, 여섯. 난 한 개씩 올려가는데.
좀 하나씩 올리는 건데.
그치, 7개부터 시작했으니까.
전 5개부터 시작해가지고.
나 8개르지?
9개 아니세요? 방금 8개 하신 것 같은데.
9개요?
잘 모르겠어요.
너 그렇게 나한테 관심이 없다 이거지?
아니,
알았어. 그러면은 7, 8, 9개.
9개.
7개부터 출발했다고.
그러니까 9개 맞죠?
9개. 10개, 11개, 12개, 13, 14, 15, 16. 무게 채야겠다 나는 뭐. 너무 간지럽네. 어깨만큼 벌리고 다리를 11자식으로 가깝게 하고 몸에 붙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혼자 9개의 새끼야. 개수를 어떻게 쉬고 그래. 와, 개수를 모시면 안 되지. 무게 올려?
아니, 그냥 빠질 것 같아서.
언제든지 무게 올리고 싶은 도전 의욕 생기면 말하라고.
그럼 무게 올리면 하나만 해도 되는 거예요?
어?
무게 올리려면 하나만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기본은 3개, 4개 해야지. 쥐는 힘이 강해져야 되니까. 자세가 정확하면 무게를 못 느껴. 하나, 이제 하나요. 둘, 셋, 7, 8, 9, 10, 11, 12, 13, 14, 15, 7. 아, 무게를 더 올리고 싶은데, 이 새끼.
하나.
이제 하나나 이게 한 거라니까.
아, 이게 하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칠까? 2.5? 말을 해.
노프멘트 하겠습니다.
그냥 기다려 가.
네.
Just keep going. 하나. 궁둥이를 더 안 빼니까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니까 힘들어져. 둘. 궁뎅이가 느낌이 와야 돼. 궁뎅이. 그 다음 햄스트링 느낌이 와야 돼. 그 다음 세움에서 느낌이 와야 되고, 내려갔다 올라올 때도 느낌이 와야 돼. 고개 들지 말고 땅을 쳐다봐. 고개 들면 안 돼. 턱을 당기고. 고개 들면서 힘이 더 들어. 힘 안 들어?
손이
손이 뭐?
아프네요.
쥐는 힘이 약해서 그래. 쥐는 힘이. 쥐는 힘이. 쥐는 힘이 약해서 그래, 새끼야.
저 미는 건 자신 있는데.
미는 건 자신 있어도 잡은 것이 자신 있어야 잡아야지.
진우님 늘리려면 그거 하면 돼요?
그거 이거 저런 건 쥐는 힘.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가 아니라니까. 이게 하나라니까.
가슴 운동은 벤치프레스로 할까? 아령 하니까 너무 봐봐. 이게 팔꿈치가 뒤로 제쳐지면서 어깨가 개입이 된다고. 원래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자, 뒤로 제껴지니까 오늘 가슴이 많이 넓어지니까 느낌이 더 좋게 느껴지잖아. 그 실제로 이게 어깨에 무리가 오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까지만 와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여기까지 벌어져갖고 이렇게 와보니까 아파. 다음에 그 자세를 고쳐야겠어. 근데 벤치프레스로 하면 그렇게 안 내려간디. 하나, 둘, 궁뎅이부터 빠져. 셋, 궁뎅이가 빠지면서 내려가야 돼. 넷, 궁뎅이가 먼저요. 다섯, 궁뎅이가 먼저 빠져. 여섯, 궁뎅이가 먼저 빠지라고. 일곱, 궁뎅이가 빠져나가야 고개가 숙여진다고 자동으로. 아홉, 궁뎅이가 먼저 빠져나가야 돼. 궁뎅이가. 어?
네.
올라온 거의 문제가 아니라 궁뎅이가 먼저 빠진 게 문제라니까. 발자국 나와부터 니꺼. 무서운 새끼. 힘들면 말해. 무게 더 올리라니까.
예?
무게를 더 올리라니까 힘들면 말하라고.
예.
독한 새끼. 스쿼트 600개씩 하면서. 그리고 네 자세 봐봐. 유튜브. 깔짝깔짝 완전히 안 내려가. 니 거하고 내 거하고 비교해봐. 봐봐 진짜로.
그래도 어제는
봐보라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힘들면 말해. 나 계속 무게 올리면서 다 쳐볼라니까.
아니요, 들 수 있는데 놓칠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안 돼. 하지마. 이 전략 운동 한 다음에 해. 그러면.
놓치기 직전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놓치기 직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 그치. 도전, 도전, 도전! 자세 정확하게 하나. 궁뎅이가 빠져나가 숙이는 게 중요해. 궁뎅이가 뒤로 나가는 게 중요해. 궁뎅이가. 둘. 궁뎅이가 나가라. 셋. 궁뎅이 더 나가. 넷. 궁뎅이 더 나가라고. 다섯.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을 굽히고 내려가는 것은 이해하지 마. 아니, 무릎이 먼저 굽히고 내려가면 안 된다니까. 궁뎅이가 먼저 빠지라니까. 궁뎅이가.
네, 스트랩 쓰면은 그게 안 내려가던데.
안 내려가. 아니, 안 빠져. 손에서. 손에서 안 빠진다는 거야. 이제는 한 개씩만 하면 돼. 왜? 너는 한 개씩만 해. 많이 하지 말고. 나도 많이 안 할게. 느낌이 와야 돼. 느낌이 안 와. 아니, 자세 하긴 좋아. 어?
음악 안 들었네요.
아! 아! 음악을 들으면서 해야지. 아, 반틈 안 보는데 음악을 안 들었어야. 아, 이런.
어쩐지 힘이 들더라고요.
어쩐 힘이 들지?
네.
내 핸드폰이 어디냐 또. 아, 블루투스가 연결이 있다는데. 내 핸드폰이 어디 있더라? 여기 있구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자세만 등 굽었어 지금. 등을 피고 허벅지를 숨서 일어나야지. 하나, 궁뎅이 빼. 둘, 궁뎅이를 먼저 빼서 셋, 넷, 네 개도 많이 든 거요. 할만해?
네.
진짜?
네.
무게 더 올려도 돼?
네.
진짜?
네.
이 자식 뒤질라고. 줘봐.
벤치프레스 이거 데드리프트 몇 시간 되나 한번 해볼래요.
어? 뭐라고?
이번에 데드리프트 몇 드는지 생각해보려고요.
뭔 말인지 안 들려?
마지막 이거 들었을 때 75kg 먹거든요.
다친다. 조심해라.
예.
이게 빼도 않고 배에다 힘을 준 상태에서 그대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화이팅! 할 수 있어! 다시 정확히 등 굽었어. 등 펴고 등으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허벅지로 들어 올려야 돼. 허벅지로. 둘, 셋, 넷. 궁뎅이가 먼저 빠져나가야지. 그렇지. 다섯. 그렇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궁뎅이가 들어올린다고 말고 허벅지로 들어올린다. 허벅지로. 허벅지로. 허벅지로 들어올려. 허벅지. 허벅지로 들어올려야 우리의 그 스쿼트 힘이 나오는 것이지. 너 등으로 허리로 들으려면 아파. 예.
헬스장 가보니까 원판이랑 똑같이 생겼던데요.
어?
헬스장 가보니까 원판이 다 똑같이 생겼던데.
그래.
얘는 피라미드형이 좋은데.
어?
이렇게 생긴 게 좋은데 원판. 끼는 맛이 있잖아요.
이렇게 일었을 때 이 등 허리로 일어나면 안 되고 허벅지로. 허벅지로 일어나야 돼. 허벅지로. 등 반대 입혀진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화이팅! 허리로 일어나면 안 돼. 허벅지로 일어나야 돼. 허벅지로. 그렇지. 하나, 둘, 인사하는 거야. 둘, 궁뎅이를 빼.
들 수는 있거든요.
어?
들 수는 있는데,
손가락 힘이 약해서 그래.
예.
그래도 들어올려서 한 개라도 했으니까 한 거지. 집에서 3kg짜리 두 개를 갖고 올까 아니면 10kg짜리 두 개를 갖고 올까 고민이야.
원판이요?
어. 원판.
10kg가 낫지 않아요? 좀 더 무게 실 수 있으니까 그냥.
이게 다칠까봐 그런다니까.
아, 터치 이랑도 있으니까.
다칠까봐 그래. 다칠까봐. 나 운동하는 데는 지장 없다니까. 나 운동하는 데는 지장 없어. 이게 다칠까봐 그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들면 기록 깨는 건데.
등 아직 등이 굽었어. 등이 굽었다고. 등이 굽었다고. 하나, 둘, 다섯.
아씨. 와, 미끄러워.
그렇지. 미끄러운 게 아니라 지는 힘이 약해서 그래. 아!
피가 막 머리로 막 확 올라올 때 있지. 100kg가 넘어가면.
이게 100kg예요?
아니.
몸무게 좀 되죠?
아, 안 먹어, 안 하면 안 먹어. 봉무게 빼.
좀 빼야 되네.
맨날 봉무게를 하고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려고 그래. 봉은 무게가 아니야.
저한테는 넣어야죠.
봉은 0이야, 0, 0.
봉은 이제 조상님 이제 봉은 조상님이 앞에서 이제 같이.
봉은 0이야, 0. 쥘 때 가운데 손가락 먼저 끼고 그 다음에 가위를 딱 이렇게 받쳐.
네. 네.
아니면 왼쪽부터 꽉 끼워서 쥐던가. 몸에 알겠지?
네.
자세가 중요하다 했어. 그래야 안 다치니까.
데드리프트가
궁뎅이, 허벅지, 등, 견갑근까지 다 돼.
네.
전신운동 중에 하나요. 이걸 많이 하면 좋아. 요 코어에 힘을 꽉 주고 약간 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 숙여갖고 허리 등이 쫙 펴지고 그 상태에서 잡고 등이 굽지 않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들면 신기록인데.
자세 말이라 했어. 허벅지로 일어선다 했어. 이거 봉을 몸에 붙여야지. 아니, 봉을 당겨서 붙여 몸에다가. 그렇지. 그래갖고 일어나야 일어날 수 있어. 내가 그래서 항상 봉을 몸에 붙이잖아. 봉 안 붙이면 엄청 무거움을 느껴. 그래서 하나, 이렇게 들어 올린 것만 해도 늘 짱이 되지.
오씨.
자세를 정확하게 들어 올려준다니까. 그지?
네.
그냥 맨손으로 들려면 안 들어져.
맞아요.
그 자세를 정확하니까 들어지는 거야. 파이팅!
엄마?
왜?
아이, 힘이 안 들어가요.
이거 빼고 이제 풀어주기. 풀어주기 해야지. 등이 방금 들어 올리면서 옆무게로 풀어주자.
이게 들어올릴 때 방법이 있어. 방법이. 딱 몸에 붙여 봉을. 그지?
네.
그 다음 서가지고 단전에 힘을 주고 들어마시다 멈춰. 다 품지 말고 한 30%만 내품고 딱 저장해. 저장 상태에서 그대로 똥구멍 궁둥이를 밖으로 빼 뒤로. 그대로 앉아. 그리고 들어 올릴 때 허리가 먼저 일어서면 안 돼. 허벅지로 들어서 이렇게.
오.
아!
지금 3대 200 후반 된 것 같은데요.
어?
3대 200 후반이요.